4월 28일 월요일 밤입니다. 자, 4월에 있어서의 이제 또 어느덧 마지막 주가 되고 또 월요일도 이제 마지막이네요. 자, 시간이 이렇게 퍼뜩퍼뜩 갑니다. 자, 오늘 왕들의 귀환입니다. 자, 사천왕, 소천왕, 홍대왕, 이렇게. 자, 명명품이 6개체, 무명품 2개체, 전체 8개체를 준비해 봤습니다. 자, 제가 올린 모든 등재 상품은 신용카드 일시불 혹은 할부 거래도 가능합니다. 자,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문자 혹은 전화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편한 밤 보내십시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사천왕입니다. 자, 산지미상의 우리난초로 신라, 사계 등을 명명 등록한 유준강 회장님께서 역시 명명 등록한 개체입니다. 우리난초이면서 일찍이 일본 난계에 널리 알려져서 일본에서는 사천왕 보존회가 결성되어서 유지될 만큼 아주 찬사를 받았던 한국 춘란 중투호의 간판 스타이죠. 자, 우리 난계에서도 사천왕의 인기는 꾸준합니다. 최근에는 또 더 가격 상승 요인이 더 있네요. 자, 최근에 중투 가격이 좀 더 두드러지면서 뭐 전에 비하면은 뭐 지금도 가격이 뭐 많이 빠져 있지만은 그래도 지금 전반적으로 중투의 강세 속에서 사천왕 가격도 또 인기도 아주 많습니다. 자, 등재 상품 배양 상태가 아주 깔끔하고 무늬 발색이 예쁜 전진 세촉입니다. 선대 모촉도 입장수 3장으로 무늬 발색 예쁘고요. 뿌리가 다 있고 점차 난초가 지금 탄력받아 가고 있는 아주 멋진 개체예요. 오른쪽이 선대 모촉, 왼쪽이 지금 이 손자촉인데 점차 세력받아서 난초가 아주 멋있게 지금 발전해 왔습니다. 자, 전진 기준 9.5에 0.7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자, 무늬 발색도 극황 발색으로 아주 예쁘면서 세력받고 또 뿌리 아주 건강하고 신화가 큼지막하게 잘 달려가고 있는 전진 세촉의 일신화 개체의 사천왕. 자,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 좋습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전진 세촉의 일신화 개체로 벌브 상태 탱글하고 좋습니다. 자, 새 뿌리 뽑고 있고 뿌리 여러 가닥으로 좋고요. 자, 무엇보다도 지금 탄력받은 난초로서 보시다시피 전진에 큼지막한 신화가 밑자리 좋게 잘 달려가고 있는 사천왕, 네, 전진 세촉의 일신화 개체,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뿌리 건강하고 벌브 탱글하고 밑자리 좋게, 네, 신화도 지금 잘 달려가고 있는 아주 멋진, 네, 사천왕이 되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단엽산반호 소천왕입니다. 자, 경남산지로 손세훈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여배품에 있어서의 아주 고가품의 난초로 또 단엽 산반호로서 아주 매력적인 난초로 각광받았던 개체입니다. 자, 오늘 멀리 사천 가서 소장가에게 분양받아온 개체인데요. 촉당 2,400만원 하실 때 들여놓았답니다. 한때 수천만원 했던 그런, 네, 소천왕이죠. 자, 아주, 네, 비쌀 때 들여놓으셔가지고, 네. 자, 지금도 보시면 이렇게 자, 산반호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자, 등재 상품은 전진 이쪽 개체로, 자, 바당바당한, 네, 단엽 산반호이기 때문에 바당바당한 후육에 이렇게 지금, 네, 백호를 타고 또 이렇게 산반호가 아주 잘 들어있고, 지금, 네, 이쪽 이파리에도 지금 보시면은, 네, 산반호가 선단에서 기부 쪽으로 아주 잘 들어있는 모습 볼 수 있네요. 자, 이게 지금 전진촉입니다. 네. 더 큰 게 전진이에요. 네. 자, 전체 뿌리 아주 건강하면서 또 가닥수 많고요. 자마도 밑자리 좋게 잘 달려가고 있는 인기 단엽산반호 소천왕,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길이 9.5에 0.5가 나오고 있는 개체입니다. 자, 산반호가 전체 잘 들어있는 개체. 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소천왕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이쪽 개체로 뿌리 가닥수가 많고 건강한, 네, 뿌리입니다. 긴 뿌리에 생장점 살아있고요. 자, 밑자리 좋게 자마가 아주 잘 달려가고 있는, 네, 인기 단엽산반호 소천왕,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밑자리 좋게 자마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홍화 삼홍입니다. 자, 한국 춘랑 홍화에 있어서의 간판 스타 삼홍, 네, 경남산지로 김태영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합판 전체에 고운 홍빛이 자연 발생적으로 아주 색발현이 멋진 개체이죠. 자, 등재 상품 전진 세촉입니다. 자, 꽃도 꽃이지만은 이렇게 엽에 있어서도 홍화서반이 입장 전반에 잘 들어 있어서 아주 매력적인 꽃과 엽에 같이 맛볼 수 있는 아주 멋진 개체. 등재 상품은 전진 세촉 개체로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무늬 발색도 아주 예쁘고 입장 전체적으로 색발현도 멋진 개체예요. 뿌리도 건강하고 각 벌브마다 총마다 자마가 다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20에 0.9, 13.5에 0.7이 나오고 있습니다. 건강한 삼홍. 자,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긴 뿌리 4가닥에 짧은 뿌리가 4, 5가닥. 네, 전체 뿌리는 한 9가닥 됩니다. 자, 전진에 이렇게 밑자리 좋게 자마 땡그라니 잘 달려가고 있고요. 선대 모촉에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자마가 또록하게 달려가고 있고, 중간 모촉에도 자마 잘 달려가고 있는 삼홍. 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최고의 홍화를 걸어주는 홍대왕입니다. 전남 담양산지로 김은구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 하근이 없는 대륜의 적홍색 홍화로 온판성의 풍만한 화형에 단정한 봉심이 매력적인 홍화계에 있어서의 홍화에 있어서의 인기 최고인 홍대왕입니다. 자, 이번 전국대회에서도 아주 굵직한 상을 받은 바 있죠. 등재 상품은 하작 전진 2촉 개체입니다. 자, 삼홍에서 보듯이 홍대왕 역시 이렇게 홍화서반이 멋지게 자리하는 개체예요. 네. 자, 등재 상품은 전진 2촉 개체로, 자, 모촉은 입장이 좀 잘렸지만은 전체적으로 뿌리 건강하고 자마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전진 기준 7에 0.5가 나오고 있는 홍대왕입니다. 자, 전진 2촉으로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전진 두 촉의 홍대왕입니다. 네. 자, 전체 뿌리 가닥수 건강한 5가닥에 지금 전진에도 보시다시피 밑자리 좋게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고요. 자, 두 입장, 세 입장의 전진 두 촉 개체입니다. 자, 생장점 살아있는 건강한 뿌리와 함께 자, 종자 추천드리는 홍대왕입니다. 네, 자마 잘 달려가고 모초 벌브도 상태 좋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홍화 3홍입니다. 자, 경남산지로 색 발현이 자연 발생적으로 아주 고르게 홍화의 색 발현이 좋은 개체 3홍, 각종 대회, 전국대회 무수히 많은 상력으로 충분히 검증받은 개체이고요. 또 보시다시피 입장에 이렇게 아주 멋진 홍화서반이 잘 들어있어서 여배로서도 아주 빼어나고 해서 꽃과 여배 두루 갖춘 양수 겸장의 나입니다. 자, 전진 2촉으로 뿌리 건강하고 자마 잘 달려가고 있고요. 자, 14에 0.6 모촉은 전진은 10에 0.6이 나오는 3홍 전진 2촉 개체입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2촉으로 자, 뿌리 긴 뿌리 3가닥에 짧은 뿌리 2가닥. 네. 자, 생장점도 살아있고요. 건강합니다. 자, 자마도 밑자리 이렇게 잘 달려가고 있는 3홍입니다. 무늬 발색도 예쁜 개체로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온판성 황산반화 능소화입니다. 자, 경남 진주산지로 차경주님의 한 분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산반화에 있어서의 명품이죠. 네, 가히 능소화를 빼놓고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인기 많은 명품 개체입니다. 자, 판 전체의 장온판성 산반화가 아주 멋진 개체. 거기에 또 이렇게 단단한 후육에 입변의 엽성에 황산반 무늬가 아주 화려한 개체입니다. 자, 등재 상품은 지금 현재 황산반 무늬가 색감이 아주 예쁘게 들진 않았지만은 자, 전진 1촉 개체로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 깔끔하고 입장수 내장으로 좋습니다. 자, 종자 추천드리는 능소화 전진 1촉입니다. 14에 0.8. 네, 뿌리 아주 건강하고 자마 잘 달려가는 개체로 자, 종자 입실 추천드리겠습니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1촉 개체로 자, 생장점이 이렇게 살아있는 건강한 긴 뿌리 두 가닥에 짧은 뿌리 한 가닥. 자, 밑자리 좋게 자마가 땡그랗게 잘 달려가면서 새로운 뿌리 또 뽑고 있는 거 볼 수 있네요. 신화쯤 자마 쪽에. 자, 멋진 전면 원판성 황산바나 능소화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 등재 상품 입변 황복륜 전진 세촉 개체입니다. 자, 엽성이 단단한 후육에 이렇게 보십시오. 네. 배골이 깊고 이 끝에 흰눈 쌓인 듯이 살짝 복륜이 들어있는 모촉입니다. 자, 거의 뭐 엽성이 정말 단단한 후육의 엽성이에요. 네. 자, 그렇게 발전해서 이제 축입의 복륜이 점차 더 잘 들어있고, 자, 보십시오. 네, 중배부른 입변으로 난초가 아주 좋습니다. 자, 지금 상태 건강하고요. 전진에 지금 자마도 잘 달려가고 송잎장에도 이렇게 또 복륜 무늬가 잘 들어있는 입변 황복륜 개체. 자, 청이 아주 진해서 거의 뭐 먹잎에 가까운 진청으로 아주 좋습니다. 9.5에 전진 기준 9.5에 0.9가 나오고 있네요. 이 폭도 자, 많이 넓어지고, 자, 중배부른 전형적인 입변으로서 자, 많은 발전을 하고 있는 또 다음 신화가 기대되는 멋진 난초입니다. 자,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봄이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세촉의 엽성이 아주 좋은 입변 황복륜 개체입니다. 자, 뿌리 건강하고 밑자리 이렇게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고요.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전남 진도산지로 까딱지 엽성에 성깔 있는 아주 후육성에 단단하고 좋습니다. 산반 놓고 개체입니다. 자, 입장이 보시다시피 아주 뽀당뽀당한 후육의 까딱지 엽성에 이렇게 지금 산반 놓고 무늬가 잘 들어있고, 이 끝에는 또 이렇게 산반 무늬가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자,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네. 자, 지금 사복륜식으로 함께 자, 산반과 함께 고무늬가 들어있는 개체예요. 자, 네. 자, 엽성이 한성질하는 개체입니다.
네, 잎장수 5장으로 자, 빠당빠당한 네, 산반녹호 개체예요. 네. 길이는 15에 0.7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전진 1촉에 1신화 개체로 뿌리, 긴 뿌리, 네, 6가닥에 이렇게 생장점 살아있는 건강하고 밑자리 이렇게 신화도 잘 달려가고 있는 네, 산반녹호 네, 전진 1촉입니다. 자, 종자성이 아주 좋은 개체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낮 기온은 이제 상당히 여름 날씨처럼 많이 올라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난들이 이제 새로운 또 이 생장기를 맞이해서 신화와 함께 뿌리가 쭉쭉 뻗어내린 것을 볼 수 있네요. 네. 자, 오늘도 관심 주시고 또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난초로 또 찾아뵙도록 힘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